플레이를 못하네.
왜?
왜?
긴급 공지해가지고 무슨 오전 2시부터 점검 2시간 한대.
<coughs>
왜 그러지?
갓김!
어, 근데 하고 있는 사람들은 뭐지? 경쟁전 하고 있는데? 이 사람 뭐지? 뭔가 하다가 튕길 것 같아.
뭐?
<laughs> 시로 죽을라는데? 시로 죽었다. 아, 있었네. 개 아깝다.
이거 뭐지? 이 설정이 뭐더라?
아, 이게 뺏겼나? 올라갈게요.
하나 좋아, 집 가자. 우리가 상대 11을 개 털어버렸어, 그냥.
아, 여기 있다.
뭐야, 눈치가 왜 빠르지?
와드 돼 있나봐요. 이거 어떻게 알지? 날래인데?
텔 안 쓰네, 그라가스.
가자. 빨리 나 빨간 거, 빨간 거.
어, 인텔, 텔 아니구나.
되돌리기 하나 해서 이거 빨간 거 하나. 잡아야지. 오케이.
그라가스.
<clears throat> 한번 혼낼게요, 그라가스. 여기 와드? 여기, 내려가는데, 그놈?
아, 블리츠, 블리츠.
오.
아, 뺏겼다.
나 뒤에, 여기.
해야 돼, 그.
와, 그라가스 이놈 장난 아니네.
블리츠 집 안 가네.
여기 리신.
응?
뭐야?
응?
여기 밀린 것 같아.
혹시 아군 속이는 거 좋아해요, 형?
저요?
네.
아니, 이게 진심으로 잘 들어가는데.
변신?
아, 이거구나. 아씨, 왜 이상한 거야.
한 번 더 가볼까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화장 안 해도 돼요. 오히려 갱 성공하기가 아직 힘들어요.
아니, 어차피 발 단 디딘 대로 왔으니까 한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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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top이나 가죠. 갱홍이 좋아, 지금. 우리 아직 유미가 6렙이 안 됐어요. CC 없단 말이에요. 아시겠어요?
아니요, 로봇이라서 잘 못 들었어요.
문전박대 당하시네.
응. 에이.
아까 미드하고는 많이 사뭇 다르네.
뭐야?
뭐야? 뭐 하자는 건데?
<laughs>
어,
자꾸 미니언이 쳐맞네.
조금만 버텨주세요.
그라가스 실피.
어, 네, 끊었어요?
어, 뭐지?
초막 걸렸나?
그라가스 실피.
아,
제발, 안 돼!
어?
아,
오,
아, 까비. 아, 리신이 왔네.
지용 못 잡는.
리신 bottom이요. 괜찮아, 괜찮아.
진짜 아깝다.
어, 나이스, 나이스. 잡았다, 그래도.
리신 어디에 있어요?
여기, 리신 여기. 이제 올라간다. 아마 우리 블루 먹을 듯.
어, 개새끼가.
응. 근데 그저 그냥 주는 게 우리 둘한테 이득이에요.
네.
왜냐면 어차피 못 뺏을 견제 못할 확률 크거든요. 지민이 형?
오케이.
잡을 수 있나? 잡으면 개이득이긴 한데. 나이스.
어디 도둑놈의 새끼가.
못하네, 리신이. 아, 내가 밥 먹으면서 게임하느라 상대 정글 위치를 파악 안 해서 그러나.
뭐야, 저거 하는 건가? 아니, 영.
원래 항상 상대 정글 위치 파악하면서 게임하는데. 가자, 알지. 얍. 나이스.
블리츠비야, 블리츠비야.
깨비형.
블리츠비야, 블리츠 미드 주심, 블리츠 미드 주심. 블리츠 안 보여. 아, 왜.
한번 버텨. 존나 뛰어가고 있어요.
나이스.
나이스.
어우, 씨발, 세다.
나이스.
저게 안 죽네.
안 돼.
아, 괜찮아. 아, 까비. 아깝다.
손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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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절.
도망가, 도망가.
아,
도망가, 도망갈 수 있어. 일자로 도망가면 돼, 그냥.
빛보다 빠른 손절.
나이스. 와, 완두콩 새끼 뭐냐?
뭐, 레네큰 보고 따라했네?
<laughs>
좋아 보였나?
저 나만의 그건데 따라해버렸네.
좋아 보였나봐.
밥을 빨리 먹어야 해요.
존나 약하네.
아, 뭐게.
음,
어, 불용?
어, 구멍 없네.
이거 지금 미드 개피. 어, bottom, bottom.
어, 리젠.
나이스.
아, 쟤 또 왔어.
괜찮아.
어, 내가 복수한다.
땡땡땡땡땡.
나이스.
아, 쉴드 뺐으면. 뭐야?
나이스. 시드를 저렇게밖에 안 쓰. 그렇게 쓰네.
<laughs>
<laughs>
네, 동 CS.
<clears throat> 왜요? 레넥톤 CS 왜 무슨 문제 있어요? 상대보다 잘 먹으면 그만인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제가 거짓말하는 줄 아세요?
아무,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?
아니요.
얘 죽겠다.
레넥톤이 누군데?
11 노힐.
그라가스한테 그라가스한테 미안해지네.
<clears throat> 미드야?
못 오겠다. 뺄게요. 빼야 돼, 빼고, 빼야 돼, 빼야 돼.
미드 없어?
피하면 간다.
오규 밥 끝, 오규 밥 끝. 밥을 다 먹어버렸어.
해야겠다. <laughs>
응? 뭐 해야겠다고?
해야겠다고.
자야겠다고?
도움이 안 좋겠지. 불크 미드?
체하겠다.
체하겠다고.
아, 체하겠다고?
불크 미드야, 미드.
밥을 너무 빨리 먹어가지고.
아. 깜짝 놀랐잖아.
나를 좀 노리고 있어, 얘네들.
자야겠다 해가지고. 에, 뭐, 이 사람 약간 좀 병 걸린 사람인가.
네, 빠르게, 빠르게, 스킬 빠졌다. 그냥 붙여도 돼요.
맛있어?
빠져야겠다.
맛있어.
너무 좀, 족같이 샀다.
까비.
뭐, 이렇게 약해. 보는데?
흰탑. 네, 여기 와드 하러 가자.
뭐지?
블리츠 크랭크가 저기 있을 것 같아. 여기 와드.
일로 먹나?
네, 야,
아, 와드 이걸로 깔지. 핑크 와드 말고.
빼올게, 빼올게. 아, 안 보여.
내가 핑크 와드를 여기다 받고.
절로 보내면 어떡하지?
먹었어요, 먹었어요, 먹었어요. 나이스, 이거 뭐라 하죠?
이거 안 보여.
아무것도 없어요. 밥, 나이스.
나이스. 딱 여기 안에서 전령 치는 딱 모션 해주면은, 이게 명수?
아, 아까워.
아깝다.
안 오네? 뭔가
이렇게 부셔버리자. 부시고 top 가자.
아! 스턴 못 걸었어.
야, 까비, 까비. 경비경 top, bottom 오시면 돼요.
아이씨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bottom 갈게.
오케이, 오케이.
식경정 잘하네, 쟤.
가자. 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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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여기 스웨인 있어요. 스웨인 있어요. 네, 오케이.
오케이.
이번엔 불용이네.
훌륭해.
신드라 세가지고, Mid, mid, mid.
어, 뭐야, 나 뭐 해주는 거야?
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
죽음의 손길 400나 들어가네, 근데.
안 돼. 안 돼.
아, 이거 죽였는데 또.
오케이. 미드, 아, 근데 미드가 뚫리겠는데?
뭐, 덮칠 수 있을까? 여기 5명 다 있네? 안 되겠다.
이거 경백이 형, 저 내려가요. 저 내려가요. 한번 해봅시다. 얘 가면 가자. 얘 가면 가자.
얘 보내고, 얘 보내고, 얘 보내고.
계속 해도 돼요. 계속 해도 돼요.
비고는? <laughs> 리신 꼬고.
미드 압박합시다. 깨버리고. 집령 이제 계속 사이드 가주세요. 이거 미드 제가 계속 있을게요. Nice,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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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, 이거. 나이스.
여기 이실 있다.
오케이. 이불용이네, 저기. 하지만 괜찮지.
여기 2마리?
오케이. 조심해, 지민이 형.
아!
아. 안 돼. 안 돼.
오, 나이스.
존나 세긴 한데. 죽었다.
마지막 저기 세다.
Bottom 압박 넣고.
여기 저쪽 top에 3마리?
1. 아이고.
바텀에 11호?
우리가 미드 밀어놨으니까 이거 미드 시야 계속 주변 먹으면서 깨하면 돼요, 현수 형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, 제 말. 다 커버 좀 해주세요, 현수 형. 저거 커버할 사람이 없다 지금.
커버 안 해도 되겠네.
박히는데?
님,
아, 뭐야.
다 왔네?
나 태, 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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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오, 아, 까비.
오, 다행. 나 큰일 났다.
뭐야, 이게 죽는 거야?
<laughs>
손.
진짜 슬프구만.
안 돼.
아, 살았다. 어우, 큰일 날 뻔했다.
뭐야, 얘.
대체 왜 들어와?
개쎄네. 살짝 좆대버린 각이 없잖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오규님 원딜이니까 괜찮아요.
아니, 뭐 상관없어요.
네.
예, 그럼요.
오규님 잘하시니까.
26, 오케이. 이쪽 와드하러 가자, 누나. 이게 와드?
그냥 와드?
응, 그냥 와드. 이거 불 거거든요? 잡아먹자.
요 리신 있음?
안 돼.
아이고, 까비.
<clears throat>
좆됐노.
아, 좆됐당.
아, 이거 큰일 나네.
아, 누나 나를 벗어났구나. 어디 갔나 했다. <laughs> 어디가, 유미가 궁을 딱 써줘야지 이제 딱 뭐야 11을 딱 잡으려 했는데 어디 갔나 했네. 리신 따라갔었어?
응.
저런 거 따라가면 안 돼.
허허.
진짜 저런 거 따라가면 안 돼.
저는, 저는 불치 잡을 줄 알았는데 못 잡아가지고.
불치 잡았어요?
아니, 제 발차서 잡았잖아요.
아, 예.
그 전에 잡을 줄 알았는데.
바로는 안 치네?
아, 용 본다 또 얘네. 줘야겠죠?
용사 뭐 한번 해보죠 뭐.
3초인데.
스웨인은 방금 집? 스웨인 방금 집?
그럼 지금 오셔야 하지 않을까요?
와우.
와우, 제대로 맞췄네.
와.
여기 시야가 아예 없어서 괜히 올라갔다.
또 이렇게 죽네? 아니, 이거 어떻게 이렇게
괜히 올라갔다. 따라따.
와, 충격이다.
아, 더워. 아, 11, 13렙인데 저기.
뭐야.
이거 11 없을 때 싸움 한번 해야죠 이거. 들어가요. Go go. Nice.
아, 와, 나이스.
나이스, 컷, 나이스.
리신,
개 아프네.
11호 바텀에 있어.
나이스.
와,
이렇게 우리 미드 2차 밀어버립시다. 11가 오면 다이브를 해도 되고요.
라인 겁나 빨리 밀어버리네.
빼야겠다.
네, 들어갈 수 있는.
11이라. 아, 뭐야 이거.
뭐 왔다.
다이브 이거 그냥 잡아버리죠 이거?
스웨인 뭐 조냐도 없고 궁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.
그니까
들어가도 되지 않을까요?
저 레넥톤 없어요? 레넥톤 피가 너무 없어서.
싸워도 돼요.
레넥톤 피가 너무 없어.
나이스.
어우, 나이스.
네. 미사일 있었나?
바론 가까워도 될 것 같은데.
에이 개새끼야! 에이 개새끼야!
리신 잡으면 바론이다.
어이구,
아!
우리 리신 쳐준다. 우리 리신 쳐준다.
아이고.
제 저 리신이 차버리네. <laughs>
나이스. 이득 많이
바로는,
내 피바.
봤다.
원딜이 없어서 바로는 못 가고.
이득 미드 2차 밀어요 이거?
그렇죠.
이득 많이 봤다.
아.
너무 덥다, 씨.
뭐야? 아, 저거 바로 됐었는데.
스웨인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저 스킬이 뭐였지, 저 새끼. 좀 기억이 안 나네. 갈게요, 갈게요, 갈게요. 아, 갈게요, 갈게요, 갈게요. 아, 갈게요, 갈게요.
아, 뭐야, 이렇게 아파.
아가, 왜 나쁜 짓 해요, 자꾸.
사거리가 왜 이렇게 길죠, 저거? 어, 지금 가면 안 되는데?
네?
가면 안 되는데?
스웨인부터, 스웨인부터, 스웨인부터.
지민, 같이 가.
응? 어, 언제 내렸어?
이거 확 물 수 있나? 리신 왔구나.
나이스. <laughs> 경사하는데?
던졌네.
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바론 아니면 억제. 바론, 바론.
바로, 바로, 바로.
바론 가면 억제가 되니까.
네, 바로 가자. 무조건 바라람.
저 근데 스마 없어요?
없어도 돼요.
아무도 없어. 쟤네 서포트 그거 말고 아무도 없어.
설마 불차도 뺏기겠어. 우리 현성이 형.
아니, 스마가 없는데 어떻게. <laughs> 아이, 뭐, 해죠.
에이, 그래도 QQ 하면 조심 마세요.
푸네, 푸네, 이거. 에헤이.
불치, 불치, 불치! 나이스.
어?
<laughs>
용.
경각심을 가지라고 한번 해봤습니다.
응.
경각심 제대로 주는데요?
아, 형 진짜 그러다가 진짜 우리 현수 형 심장마비 와요. 이리비 형.
텔레포트 왔습니다.
<laughs> 심장마비가 온다고요?
bottom 갑니다.
예.
아, 그러면 심장마비 오죠.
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
제 좀 스웨인이 세긴 센데 조냐 믿고 너무나 되네 제가.
육 나와요. 그니까 팔레스 나온 새끼가 왜 이렇게 까부는지 모르겠네.
어, 이거 먹었다.
bottom에 리신, 리신 여기쯤에서 이제 올라가는 중.
봅시다.
리신 뒤쪽 조심. 뒤쪽 11호 쪽 그쪽 조심. 옆구리에서 리신 나와.
어? 어? 존나 센 애들.
뭐냐?
죽겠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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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죽었네.
아, 11호 나한테 쳐져가지고.
이걸 날 끌어준다.
괜찮아, 내가 줘. 나이스. 와, 랜턴을 끊어버리네, 거기서.
뺍시다. 용이나 먹읍시다. 용 먹으러 가자. 아씨! 신고할게요, 지민이 형. <laughs> 빨리 터뜨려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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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저 리신 존만한 새끼. 존만한 새끼, 씨. 개 뛰어오고 있어, 뒤질라고. 너도? 너도 뒤질래? 일로와. 너 계속 쳐맞아. 응, 나가. 응, 도망가자. <laughs> 오케이. 상대 리신 화났나 본데?
그러니까.
공템 아니지. 공수템 하나 더 갈까? 응, 공수템 하나 더 가야지. 가자. <clears throat> 갑시다. 아, 근데 이렇게 11일 11일로 이렇게 미러전을 진짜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감이 안 잡히네.
아!
확인, 확인, 확인. 아, 까비, 우리가 늦었어. 아, 이거 오늘 정글이 못했다.
힘겹다.
앙해. 네.
와우.
<laughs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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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오죠, 오죠! 나가 시킨다. 응. 아, 싸. 개멋있네.
<laughs>
응. 아, 빨리, 빨리 밀어. 빨리, 빨리 때려, 빨리 때려, 빨리 때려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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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끝났다, 끝났다. 수혜 났다, 수혜 났다, 수혜 났다.
<laughs> 나이스.